안녕하세요. 수업 요약 드리겠습니다. 어, 약간 오늘 새로운 부분도 있었고, 글쎄요. 이걸 일단 저번 시간에 스파이더맨 책을 이용해서 수업을 약간 진행을 해봤었는데, 근데 그 기로 그냥 점프해서 다시 갈 수는 없는 일이거든요. 저, 저의 수업 방식은 무슨 이야기든 진행을 하다가 그러다가 아이가 어, 벽에 부딪혀요. 내가 할 수 없는 말이거나 어휘가 없거나 내지는 구조가 부, 어, 무너져 있거나 여러 가지가 있죠. 정말 정말 여러 가지가. 근데 그거를 하나도 간과하지 않고 학습 결손 자체를 그냥 발생할 일이 없게 만드는 방식을 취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예를 들어 오늘 안경을 썼단 말이죠. 아이가 안경 쓴 걸 처음 봤어요. 근데 제가 너무 귀여워서 웃었더니 어색해서인지 안경을 벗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얘기를 해줬죠. That looks good on you. You're really cute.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줬는데 정말 귀엽다. 잘 어울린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는데 그 부분을 아이는 잘 모르죠. 그 말이 뭔지. 그랬기 때문에 저는 아이에게 줘야 되는 부분은 뭐냐. 이거를 줘야 되는 거죠. That looks good on you가 무슨 뜻인지.
That looks good on you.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되면은 그러면 아이는 이거에 대한 한글 뜻을 맞춰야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한 이는 반대로
When did you buy the clock?
아, 이런 식으로.
That looks good on you.
어,
That looks good on you. That looks good on you.
어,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그게 너한테 잘 어울린다가 나오면은 반대로 이걸 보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카드를 편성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이가 이제 이해를 한 거예요. 어떤 부분인지. 그렇게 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그래서 언제 샀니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못 알아듣더라고요. When과 where를 헷갈리는 게 보였어요. 그래서 When did you buy the glasses? 라고 물어봤을 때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한글로 주더라고요. 저한테 이렇게 엄마 아빠가 형이 나오기 전에 산 거예요. 이렇게. 그랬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이제 과거보다 더 이전의 과거를 다루는 대과거의 부분이에요. 문법에서도 거의 끝판에 들어가는 부분인데 이거 저희는 피하지 않습니다. 내가 말해야 되는 부분이면 그것이 어렵고 쉽건 간에 일단 뚫고 갑니다. 어렵다와 쉽다는 없어요. 아직 쉬울 만큼 많이 해보지 않았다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자연스럽게 풀어내기 위해서 시간이 좀 걸렸는데 이만큼을 다 알아내기 위해서 거기에 투여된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아이가 여기서 parents를 몰라요. parents가 뭔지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아버지부터 시작해서 father부터 어머니로 넘어가서 부모님을 가르쳐 줬어요. 모든 건 소리가 다 나게 이렇게 돼 있고요.
Parents.
이런 식으로요. 반복해낼 수 있게끔. 그 다음에 내 부모님이 이걸 샀다라는 문장에서 다음으로 우리 아빠가 태어났다. was born 필요하잖아요. 여기에 분명히. 그죠? 필요하잖아요. 있는 문장이에요. 내 아빠가 태어났다. 우리 아빠가 태어났다. 우리 아빠가 작년에 태어났다.
오히려 우스꽝스러운 문장이 더 기억하기 쉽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Last year도 기억할 만한 부분이고요. 우리 엄마는 이 년 전에 태어났다. 우리 형은 삼 년 전에 태어났다. 이런 식으로 어, 바뀌는 부분들, 동사 부분을 빼고 나머지를 다 변수로 잡았어요. 유추 가능하게. 작년에 last year 이라는 부분을 작년에를 넣어줬고 내 형이 태어나기 전에라는 부분을 시제상 과거로 넣어줬습니다. 근데 before my brother was born 이거 같은 경우에 영작을 시켰을 때 내 형이 태어나기 전에를 영작을 시켰을 때 my brother was born before를 뒤에 쓰더라고요. 근데 여기에서도 아까 이 부분에 아이가 단서를 하나를 깨달음을 얻은 게 뭐였냐면은 이름도 그렇고 다 거꾸로 말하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여기서 다시 상기시켜준 부분이 있었어요. 괜찮았습니다. 제가 볼 때 내가 태어나기 전에는 그럼 뭐니? Before I was born. 그럼 우리 부모님 내 형이 태어나기 전에 그 안경을 샀다라는 문장으로 드디어 진입을 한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여기에다가 일단 넣어주고 나서 여기에 had 피피가 나와요. 대과거 때문에. 근데 이거를 구조를 내가 지금 가르칠 것인가? 아니면은 이것을 그냥 경험적인 부분으로 많이 보여주고 그것에 대한 구조는 나중에 익숙할 때 보여줄 것인가를 판단을 좀 할 필요가 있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구조를 오히려 보여줘서 정면 돌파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pluperfect, 즉 대과거에 대한 설명을 아예 했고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시점이고 이것도 본인이 문장을 어떻게든 만들려고 하더라고요. 좋은 시도들 해나가고 있습니다. 자신감을 심어주니까. 그 다음에 past는 과거, 일어났던 일이고 대과거는 이거보다 더 전에 일어난 일. 이때는 이게 들어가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기 had가 추가돼서 이렇게 된다라는 도식을 만들어 놨는데 이거를 다른 문장에도 요 이제 같이 사용을 하려다가 과거에 일어난 두 개의 시점이 다른 두 개를 놓고 비슷한 문장, 대과거 문장을 만들어서 설명을 하려다가 시간이 부족해서 못했습니다. 이거는 언젠가 쓸 일이 있으면 하려고 하는데 바라건대 다음 시간에 쓸 일이 있으면 좋겠어요. 그쪽으로 해서 다음 시간에 쓰는 쪽으로 연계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정확히 그렇게 될 수 있을지는 자신이 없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피하지 않고 다 부딪혀내고 있고 아이가 전에 이제 한 두세 수업 전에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거였죠. 아이가 I don't know를 남발하는 경우가 있다. 근데 그게 지금 사라졌어요. 거의 완전히. 어, 그만큼 자신감이 붙어 있고 그 자신감을 자랑스러워 이제 당연하게 생각해도 될 정도로 아이가 너무 잘해주고 있고요. 어, 오늘은 이런 것도 있었어요. 아까 채팅에다가 신난다 막 이런 식으로 치더라고요. 신이 나서. 뭘 자기가 잘 맞추는 모습을 자기 스스로도 보니까 어, 방에서 막 뛰어다니기도 하고 신나서. 네, 이런 반응 아주 좋습니다. 계속해서 드립을 잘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Kenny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